오늘 이제 그러니까는 이 주제, 본론 주제로 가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제가 이제 그랬잖아요. 물가 안정과 금융 안정은 사실상 양립 불가능하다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인플레를 해결하려면은 금융 불안정은 그러니까는 불가피하다 이런 얘기했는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 방송을 하면서 처음부터 계속 그랬잖아요. 윤석열 정부 잘못 낀 첫 단추 그랬는데 세계 경제도 미국도 잘못 낀 첫 단추에 그러니까는 지금 이 상황은 잘못 낀 첫 단추의 비극의 산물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 금리 인상을 가지고 아우성을 치는 이유는 왜 그런 거예요? 미국이 연준이 금리 인상하는 이유는 뭐예요? 인플레 잡기 위한 거잖아요. 인플레 잡기 위한 거잖아요. 인플레 이제 안 일어났으면은 지금 이 금리 인상 안 했어요. 아직이요. 천천히 이 그동안 풀었던 양적 완화했던 돈부터 이렇게 줄여나갔을 거예요. 과거 금융위기에 했듯이 연준도 그러려고 했었죠. 근데 예상하지 못한 거니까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진 거 아니에요. 우크라이나 전쟁은 뭡니까? 제가 늘 얘기했잖아요. 이거 정치 실패다. 그리고 이거는 마이너스 썸 게임이다. 제가 이런 얘기 과거 방송에서 계속 했잖아요. 예? 이건 전 세계가 다 같이 그러니까는 지는 게임이다. 이건 굉장히 스튜핏한 게임이다. 영어로 표현해서 죄송합니다. 굉장히 멍청한 게임이다. 미국이라고 해서 이게 그러니까 무슨 뭐 승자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이 게임에서요. 미국이 지금 엄청, 미국 월가가 죽겠다고 하고 있고, 예? 미국이 경기 침체에 빠졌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미국은 잃는 게 없는 겁니까? 예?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뭐라고 했었습니까요? 작년에 연준이 금리를 못 올리는 이유는 경기 회복이 아직도 안 됐는데, 이제 지금 그러니까 물가가 좀 오르고 있는데 이 공급망 교란으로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우크라이나 전쟁 나타나기 전이기 때문에, 예? 공급망 교란했었죠. 팬데믹이 종식이 되면서 수요가 막 살아나는데 갑자기 공급망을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그러니까는, 예? 공급망을 다시 복원시키는 게 좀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그러니까 경기 회복이 불충분하다 보니까는 연준은 뭐냐면은 아, 저 공급망은 시간 지나면 금세 저거는 어쨌든 간에 정상화 될 거고 그러면 인플레는 진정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예, 공급 부족으로 지난 그러니까 한 30년 동안에 공급 부족으로 인플레가 생긴 적이 없었거든요. 공급 부족으로. 예? 그러니까 이 지금 공급 부족은 코로나 팬데믹 상황 속에서 일시적인 거라고 그렇게 진단을 하고 더군다나 경기 회복도 지금 안 된 상태인데 어떻게 금리 올리냐 이렇게 했던 거 아니, 그렇게 제가 설명을 했잖아요. <laughs> 그런데 이게 올해 초에 올 2월 달에 2월 24일 날에, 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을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러니까 유가가 폭등을 하면서 인플레가 그러니까는 더 이제 그러니까는 그 이 고공행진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연준도 3월 달부터 금리를 인상하기 시작한 거 아닙니까? 예? 뒤늦은 대응을 시작한 거죠. 근데 뒤늦게 대응을 하다 보니까 이게 뭐라 썼습니까요?
서비스로 이게 불길이 번졌다 했잖아요. 서비스는 뭐라 했었어요? 내수가 만들어내는 겁니다. 내수로 그러니까는 불길이 번진 이상에는 이때는 이제 금리를 잡을 수밖에 없는 문제다. 예? 금리를 잡을 수밖에 없는 문제다 그랬잖아요. 그게 제가 지난주에 얘기했던 거잖아요. 자, 이거 봐보세요. 우리가 경제학 우리가 교과서 원론 책에 보게 되면 우리가 수요 공급을 이렇게 해놓습니다. Y축이 물가, X축이 그러니까 우리가 국민소득 이렇게 해놨을 때요. 자, 우크라이나 전쟁은 뭐냐면요. 이 공급 곡선이 그러니까 왼쪽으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이 분홍 색깔 선이, 예? 공급 곡선이라고 되는 분홍색 선이 왼쪽으로 이렇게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이동을 한 거예요. 그래서 물가가 P0에서 P1으로 이렇게 올라간 겁니다. 예? 물가가 올라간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근데 금리를 올리는 거는요. 금리를 올리는 거는 수요를 줄이는 거예요. 지금 공급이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이게 비용이 상승을 해가지고 상승을 했기 때문에 공급이 그러니까 축소가 된 거기 때문에 이 분홍색 공급선이 왼쪽으로 좌상향으로 이렇게 이동을 한 거란 말이에요. 비용이 증가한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공급측 방식으로, 공급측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즉 전쟁을 종식시켜야지만 해결되는 거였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그러니까 워싱턴의 정치인들이 이 문제를 만들어 놓고 그러고 나서 뭐냐면 연준한테 물가? 이게 니네들 할 일이잖아. 하니까 연준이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물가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거는 뭐냐면은 긴축뿐이 없는 거야. 긴축뿐이 없는 거예요. 금리 인상이라든 돈을 그러니까 해소하는 거. 즉 뭐냐면 파란색 선인 수요를 그러니까 줄이는 거. 근데 이거를 물가를 P1으로 올라간 걸 P0까지 낮추려면요. 소득, X축에 있는 소득이 Y0에서 Y1까지 빨간색 화살표만큼 줄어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만큼 금리를 많이 올려야 되는 거예요. 즉 소득이 줄어드는 걸 뭐라 그래요? 그걸 경기 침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러는 거예요. 이 인플레이션을 잡으려면 경기 침체 불가피하다. 얘기하는 게 바로 그 이유야. 그리고 이거는 공급 충격으로 생긴 건데, 전쟁 때문에 생긴 건데, 이거를 그러니까는 긴축으로 잡으려면 굉장히 금리를 많이 올려야 된다. 많이 올려야 된다. 예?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그런 얘기를 했던 거잖아요. 예? 그랬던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정치 실패로 나타난 인플레이션은 정치를 바로 잡아야 되는 거잖아요. 예? 정치를 바로 잡아야 되는 거야. 그게 정상적인 처방이잖아요. 근데 이걸 엉뚱한 처방으로 그러니까는, 즉 공급 충격으로 생긴 것을 수요 처방으로 그러니까 해결하라고 막 이렇게 하니까는, 예? 이게 처음에 그러니까는 대응도 늦었던 것이고, 대응도 늦었던 것이고요. 예?
그럼 그 상황 속에서 그러니까는 경기 침체는 불가능한 상황으로 이미 진입했다 이거예요. 예? 제가 그래서 이게 금리 인상 가지고 초창기에는 금리 인상 가지고 잡기에는 굉장히 힘든 인플레이션 초창기에 얘기를 하다가 금리 인상이 많이 필요하다, 아니 금리 인상을 지금은 이제 그러니까 필요하다고 얘기하는 걸 가지고도 어떤 분이 교수님 입장이 바뀐 거 아니냐고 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그게 아니에요. 처음에는 이게 그러니까는 유가 상승이 주도를 했잖아. 인플레이션을요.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근데 지금은 유가 상승에 의한 인플레이션 요인은 많이 완화됐어요. 완화됐습니다. 제가 보여주잖아. 구체적인 수치를요. 이제 뭐가 그냥 서비스 부분이 물가 상승을 주도하고 있다고요. 서비스는 내수입니다. 내수. 국내에 있는 사람들이, 소비자들이 소비에 의해서 돌아가는 게 내수잖아. 서비스고 내수란 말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수요 측면으로 옮겨온 거야, 불길이. 그러니까 이제는 금리를 잡아야죠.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금리를 올리게 되면 경기 침체는 불가피하다 이거예요. 경기의 이 후퇴는 불가피하다 이거예요. 근데 오늘 얘기하고 싶은 것은 금융 안정도 불가능하다 이거예요. 금융 안정도 불가능하다 이거예요. 문제는, 예? 그 이유를 오늘 설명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오늘 좀 공부를 좀 금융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야 될 건데요. 먼저 지금 미국이, 제가 그동안도 여러 번 얘기했죠. 미국이 고용은 괜찮다 괜찮다 그러는데요. 미국이 9월 달에 실업률이요 3.5% 나왔습니다. 3.5%는요 팬데믹 이전에 그러니까 최저 수준일 뿐만 아니라 1969년 이후에 최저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50 한 2, 3년 동안, 52, 3년 동안에 가장 최저 수준인 거예요. 실업률이요. 그러니까 실업률로만 보게 되면은 미국의 고용이 굉장히 좋잖아요. 좋은 것처럼 보이잖아. 그런데 고용률은 아직 회복이 안 됐어요. 실업률은 뭐냐면요. 우리가 미국은 16세 이상, 16세 넘는 사람들 중에서, 16세 넘는 사람들 중에서 그러니까는 얼마나 많은 사람이 그러니까는 몇 퍼센트가 일자리를 가지고 있냐는 것이 고용률인 것이고요. 실업률은 그 16세가 넘는 사람들 중에서, 16세 이상인 사람 중에서 일할 의지가 있는 사람, 일할 의지가 없는 사람이 있잖아요. 일할 의지가 있는 사람 중에서 일자리를 못 잡은 사람이 실업률인 겁니다. 근데 고용률은 회복이 안 됐어요, 아직이요. 팬데믹 이전 수준을. 아직 회복이 안 됐어요.
그런데 실업률은 왜 이렇게 최저 수준이냐? 팬데믹 이후에, 팬데믹이 터지면서 미국의 실업률이 그러니까 급증을 했었습니다. 우리 2020년 그 상반기, 아니 2020년 상반기에, 예? 이 코로나 충격으로 인해 가지고 한때 실업률이 엄청나게 올라갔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노동시장을 떠났던 사람들이 안 돌아오고 있는 거야. 상당한 사람들이 안 돌아오고 있는 거야. 다시 고용시장으로. 그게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는 한 280만 명 정도가 아직 안 돌아오고 있는 거야. 이 사람들은 일할 의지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뭐 보게 되면은 그렇다잖아요. 사람 구하기 힘들다고 하잖아요. 사람 구하기 힘들다고. 사람들이 그러니까는 일자리를 잃었던 사람들이 안 돌아오고 있는 거야. 한 280만 명 정도가요. 그러니까 실업률은 굉장히 수치상으로 낮게 잡혀. 근데 고용률도 굉장히, 실업률이 낮으면 고용률은 높아져야 되는데 고용률은 회복이 안 되고 앉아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고용의 속사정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은 본인이 그러니까 일할 의지가 없는 사람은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다 이렇게 취급하다 보니까는 실업률을 굉장히 중심에 놓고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280만 명 이상이 아직도 그러니까는 노동시장으로 돌아올 의사가 없는 거예요. 이 팬데믹 상황 속에 떠났던 사람들이요. 예? 떠났던 사람들이요. 예? 그러니까 사람이 그러니까 부족하죠. 사람이 부족하죠.